삼 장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조금 이렇게 함께 좀 보기로 하네요. 제가 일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어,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왜 선생이 되지 말라고 하시는지에 대해서 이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시작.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뭐에 대한 말씀이에요? 말에 대한 말씀이에요. 말에 실수가 없다면 온전한 사람이다. 사실 세상에 제일 어려운 게 말이에요. 여러분 삼 절을 또 읽어보시겠어요? 삼 절 말씀 읽어보시죠. 시작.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여기서 말은 타는 말을 말씀하고 있지요. 그 말에다가 입에다가 재갈을 물린다, 또는 어, 그 원래 번역은 또 이렇게 입에다가 숲을, 풀을 이렇게 넣어주는 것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말한테 재갈 물리는 건 그 말을 제어하려고, 컨트롤하려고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말, 어, 사 절이죠. 사 절에 보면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뭐로다가 움직여요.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키가 뭔 줄 알죠? 배 이렇게 조절하는 거죠. 역시 조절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에 재갈 같은 것이 있고 배의 키와 같은 것이 있어요. 조정하는 거죠. 그와 같은 것이 뭐냐 하면 오 절이에요. 이와 같이 모두예요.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그러니까 사람을 움직이는 게 뭐라는 거예요? 혀예요. 말의 권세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세요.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말이에요, 말. 여러분 그 이솝우화인가요? 그런 얘기 들어봤잖아요. 어, 공주님이 병들었는데 그 이렇게 딸기를 따오랬나 뭐 그래가지고 그거를 아 젖을 사자 젖을 짜가지고 오면 그걸 먹으면 난다 그랬더니 사자젖 짜오는 사람한테 부마로 삼겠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막 천신만고 끝에 가가지고 사자 젖을 짠 거예요. 생명을 걸고 짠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오는데 이제 서로 싸움이 일어난 거예요. 서로 몸에 있는 기관들이 자기가 잘했다 이거죠. 그래서 뭐 눈이 막 내가 그 사자가 있는 거를 젖 있는 사자를 내가 봤지 않느냐. 아, 그러니까 뭐 또 귀가 내가 주변에 아무런 소리도 없고 사, 사자가 코 고는 소리를 내가 들었지 않냐. 내가 최고다. 그랬더니 뭐 손이 야 니들 그 내 손 없어 봐라. 사자 젖으로 어떻게 짜냐. 그리고 뭐 그랬는데 입이 한마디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딱 도착해서 이렇게 임금님이 물었죠. 이게 무슨 젖이냐 그랬더니 입이 혀가 얘기했다는 거죠. 개 젖이나이다. 그랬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온몸이 막 깜짝 놀란 거예요. 이랬다가 목이 달아날 판이니까요. 그래서 다 잘못했다고 혀한테 빌었더니 사, 혀가 제가 말을 좀 잘못했습니다. 사자젖입니다. 그래서 임금 품하가 됐다. 뭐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혀가 제일 중요해요. 혀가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 이 다 빠져도 면, 뭐는 안 빠져요? 혀는 안 빠져요. 혀가 제일 세요. 제일 강해요. 혀를 제어할 줄 아는 사람이 세상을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뭐 대통령 연설을 한다, 뭐 한다 다 할 때 뭐 들어요? 말을 듣잖아요. 말을 들어요. 설교도 뭘로 전달이 되어져요? 말로 전달되어져요. 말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말로써 움직인다니까요. 제가 지난번에 한번 실험해 봤잖아요. 오른손 한번 들어보세요. 예, 다 한번 들어보세요. 오른손. 예. 지난번에 한 분들은 안, 안 속죠. 안 들죠. <laughs> 내리세요. 이 뭘로 다 이루어진 거예요? 올렸다 내렸다. 말이에요. 제가 뭐 칼을 들이대고서 한 것도 아니에요. 말로 올려보세요. 내려보세요. 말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또 한번 보세요. 어, 육 절이에요. 혀는 뭐라는 거예요? 불이라는 거예요. 불. 그래서 불 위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불이, 이 혀가 불을 품으면 지옥불 같다는 거예요. 싹 다 끄실러 버린다는 거예요. 혀에, 혀로 인해서 죽고 사는 문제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치 혀 끝에서 생사가 나오는 거예요. 천냥빚도 뭘로다가 갚는데요? 말 한마디면 천냥빚을 갚는데요. 옛날에 노예가 환속할 때에 드는 돈이 천냥이었대요. 그러니까 운명을 바꾸는 게 혀예요. 또 보세요. 거기 칠 절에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그렇죠. 코끼리도 길들이고요. 그 뭐 바다 고래도 길들이고 뭐 다 하잖아요. 돌고래도 길들이고. 그런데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죠. 시작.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혀를 길들인다는 게 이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뭐 자나깨나 말조심 그런 얘기 하잖아요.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 정말 대단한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의 혀가 어떻게까지 하느냐 하면 심지어는 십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렇다는 거예요. 십 절에 한 입에서 뭐와 뭐가 나와요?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십이 절이죠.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나무를, 포도나무가 무화과 열매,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그다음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지혜가, 지혜가 뭐냐 하면 십오 절 말씀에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오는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의 지혜라는 거예요. 그럼 하늘로부터 내려온 지혜는 뭘 말씀하냐면 십팔 절 말씀이에요. 십팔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화평의 언어를 사용하는, 혀를 길들여서 평화를 선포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의의 열매를 맺는다. 의인이란 뜻이에요. 어, 제가 최근에 그런 글을 한번 읽었어요. 어, 말 삼 분이면 세상을 바꾼다. 그런 책이 있어요. 송길원 목사님이 쓴 책이던데, 그걸 보면 삼 분이면은 세상을 바꾼다는 거예요, 말을. 그래서 사실은 세계적인 연설들은 다 짧아요. 처칠이 그 자기 모교에 가가지고 학생들한테 연설을 해달라 그랬는데, 처칠이 사실 말 잘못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가 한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세 마디 했어요. 포기하지 마라. 또 조금 있다가 한참 있다가 포기하지 마시오. 세 번째, 결코 포기하지 마시오. 그리고 내려갔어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연설이 됐어요. 링컨이라는 사람 뭐 그렇게 말 잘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게티스버그의 연설이 있잖아요. 뭐 of the people, by the people, and for the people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국민의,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는 영원할 것입니다. 뭐 이런 얘기 했어요. 짧게 했지만 강력한 말이에요. 어떤 연사한테 그런 얘기 했다 그래요. 어, 당신이 삼십 분짜리 연설문을 쓰는데 얼마 걸립니까? 그랬더니 삼십 분 걸린다 그러대요. 그러면 삼 분짜리 연설 쓰는데 얼마 걸립니까? 그랬더니 삼십 년 걸렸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말을 길게 하는 건 쉬워요. 짧게 압축해서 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그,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누구의? 로마의 황제였던 케사르, 카이사르가 그런 얘기했어요. 한마디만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아, 뭐 그러고. 전쟁 딱 들어섰을 때 루비콘강을 건넜다. 이제 앞뒤 전, 돌발 거 없이 전진해야 된다는 거죠. 주사위는 던져줬다. 이런 거. 그 한마디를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지혜의 보고가 머릿속에 있어야 한마디가 나오는 거예요. 어, 그 블루오션이라는 말이 있고 레드오션이라는 말이 있어요. 레드오션이라는 것은 지금 나와 있는 모든 기업, 산업, 이것은 다 레드오션이라 그래요. 근데 블루오션이 뭐냐면 아직 개척되지 않은 미지의 산업, 그걸 블루오션이라 그래요. 이 시대를 누가 선점하느냐? 블루오션을 가진 사람이 시대를 선점해 간대요. 그런데 언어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그 블루오션의 핵심이 뭐냐? 언어의 블루오션을 가진 사람이 세상을 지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이 똑같이 쓰는 말을 써가지고는 절대로 세상을 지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제가 우리 청년들한테 늘 하는 얘기예요. 언어력을 길러야 된다. 전달력을 키워야 된다. 말의 힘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청년들이 나중에 뭘로 살 것이냐? 언어력이에요. 블루오션, 언어의 블루오션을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남이 알지 못하던 정보들, 그것을 전해낼 줄 알아야 돼요. 제가 지난주에 <clears throat> 교회에서 허락해 주셔서 제가 지금 공부하는 과정에 있어요. 목사에게 공부도 참 소중한 시간들이에요. 그래서 어, 박사 공부를 하면서 지난, 지지난주에 가서 공부한 게 노인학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노인학. 노인분들을 어떻게 교회에서 섬기고 그분들을 어떻게 세워갈 것이냐 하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천오십 년까지 연세 드신 우리 노인분들이 백 세를 산대요. 백 세. 옛날에는 칠십 살 사시면은 이제 뭐 더 이상 이렇게 소망이 없다 그랬는데 앞으로 삼십 년을 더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의 가장 핵심적인 자원이 누구냐? 젊은이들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연세 드신 분들도 핵심 자원인 거예요. 그분들하고 어떻게 교회를 세워갈 것이냐에 대한 공부를 제가 했어요. 그런데 그때 중요한 걸 배웠어요. 왜 연세 드신 분들한테 젊은 사람들이 안 갈까 하는 거예요. 왜 연세 드신 분들한테 전, 젊은 사람들이 가서 몇 마디 듣다가 두 번 갈 거 한 번 가고 나중에 안 가느냐 하면, 연세 드신 분들이 대화의 지혜를 섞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만 계속하면 몇 번 하면 젊은 사람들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세 드실수록 자꾸 새로운 걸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젊은 사람들이 귀를 기울인다는 거예요. 오늘 이제 이렇게 예배 드리시고 집에 가셔서 누구 만나든지, 야, 블루오션하고 레드오션 있어, 이러고 얘기하시는 거죠. 뭐 블루오션 가져야 돼. 그러, 그러는 거예요. 아이들 던져놓고서. 교회 옴이 기쁨이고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 오면 뭐라도 좀 배워가지고 가는 거죠. 뭐라도. 뭐, 뭐 잘 모르면 또 괜찮아요. 어떤 뭐 할머니가 교회 처음 갔는데 교회 갔더니 야, 뭐 소꼭지로 하지 말고 젖꼭지로 해야 된다. <laughs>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다는 거죠. 목사님께 무슨 얘기냐 그랬더니 목사님 가만 생각해 보더니 오늘 제가 설교할 때 소극적으로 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하라 그랬더니 <laughs> 그 할머니가 소꼭지로 하지 말고 젖꼭지로 해라고 들은 것 같다고 그러던데, 자꾸 들어보는 거예요. 새로운 걸 자꾸 알아가는 거죠. 여러분, 제가 오늘 그림을 하나 좀 보여드릴 거예요. 한번 보시죠. 뱀에 관한 그림을 보여드릴 거예요. 뱀. 뱀 하면 여러분 뭐가 떠오르세요? 뱀. 한번 보시죠. 뱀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 지혜에 관한 부분으로 떠올려요. 이거 한참 제가 돌릴게요. 우리가 이걸 쭉 제가 이거 하고 있어요. 매주. 어, 오늘은 이제 뱀에 관한 부분을 조금 말씀드릴 거예요.
어디냐? 예, 여기에요. 뱀하면 이스라엘 사람들 생각에 지혜예요. 우리 생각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삼 장 일 절, 창세기 삼 장 일 절 말씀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간교란 말은 우리나라적 번역이에요. 원래는 뱀이 가장 지혜로웠다 그거예요. 그래서 뱀이 말을 하잖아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즉 여자에게 말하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뱀은 히브리어로 나하시예요. 나하시. 한번 해보시겠어요? 나하시. 나, 예, 나하시예요. 이거 예언한다, 말한다, 점친다 이런 뜻이에요. 뱀한테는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뱀의 혀가 몇 가닥이에요? 예? 뱀 혀 봤어요? 두 가닥이에요. 두 가닥. 저는 뭐 어릴 때 시골에 살아가지고 뱀 많이 잡아먹었어요. 고추밭 매다가 보면 뱀 이렇게 나오면 우리 형님이 이렇게 고추대에다 이렇게 팍 머리를 눌러요. 뱀 머리라 그러면 좀 곤란하네. 대가리를 확 눌러요. 그러고서 낫으로 다 이렇게 목을 싹 따서 이렇게 쫙 벗기면 <laughs> 이렇게 그냥 확 벗겨져요. 그리고 속에 뭐 잡아먹었던 깨구리도 나오고 막 그래요. 그거를 이제 이렇게 불에다가 구워서 이렇게 이렇게 구워가지고 먹으면 완전 노가리 맛이에요. <laughs> 노가리 맛. 얼마나 고소하고 맛있는지 몰라요. 그래 그렇게 보면 뱀은 혀가 두 가닥이에요. 이런 혀가 두 가닥인 걸 이스라엘 사람들이 뭔 생각, 보고 뭔 생각을 했냐면 혀가 두 개니까 뭘 잘하겠다? 말을 잘하겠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뱀은 지혜가 있다, 간교하다, 아룸이란 뜻이에요. 지혜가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부정적인 측면이 있고 긍정적인 측면이 있어요. 말을 잘하기 때문에 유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창세기 삼 장 사 절 여자가 가로되 뱀이 나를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꾀임으로 나를 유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먹었다는 거예요. 뱀 말을 듣고서 먹었어요. 사람은 하나님과 대화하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더 이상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고 뱀하고 대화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내가 먹었다는 거예요. 욥기서 이십 장 십육 절에 그가 독사의 독을 빨며 뱀의 혀에 죽을 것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뱀의 지혜로운 게 사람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사람이 독을 품은 말을 가지고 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시편 백사십 편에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에 뭐가 있어요? 독이 있어요. 물면 거기 독사의 독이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뱀은 혀를 가지고 있는데 혀 밑엔 독을 가지고 있고 말 잘하는 지혜가 있어요. 자, 그럼 뱀이 이렇게 부정적인 측면 말고도 또 하나를 더 이렇게 보시면 뱀의 긍정적인 측면도 있어요. 일단 부정적인 측면을 조금 더 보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욕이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욕은 뭔 것 같아요? 개새끼 이거죠. 개, 개 어쩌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독사의 새끼 그러는 걸 제일 싫어해요.
왜냐하면 독사가 뱀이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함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의 문이 막혔거든요. 실제로 에덴 그 지성소와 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에는 에덴 동산의 그림이 펼쳐져 있어요. 그걸 찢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독사의 새끼들, 아 그러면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아주 뭐 칼 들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말을 들어보니까 그 말이 독을 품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해서 너희는 뱀의 자손이다. 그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반전을 일으키세요. 또 하나 반전을 일으키세요. 죽이는 뱀에서 무슨 뱀으로요? 살리는 뱀으로 반전을 일으키세요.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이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 어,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여러분 민수기서에 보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 막 불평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뱀을 보내세요. 불뱀을 보내셔서 여기 뱀이 계속 중첩되죠. 사람들을 물게 해요. 뱀에 물려 보셨어요? 어, 그러니까 여기 계시죠. 안 물려봤으니까. 요즘도 뱀에 물린 사람들 많아요. 뱀에 물리면 뭐 혈관이 확 썩죠. 썩어서 심장까지 들어가서 금방 죽어요. 그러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죽이는 뱀으로 다 말씀했는데 불뱀이 나와서 막 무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 내 백성들 살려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야, 그러면 산꼭대기에다가 장대를 만들고 장대를 세우고 그 위에 구리뱀을 만들어서 걸어라. 누구든지 그 구리뱀을 바라보는 사람은 살 거다 그러죠. 모세가 그렇게 만들어서 걸었어요. 그걸 보는 사람마다 살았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에 보니까 민수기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연거푸서 말씀하셨던데 장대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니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장대에 놋뱀을 만들었어요. 그 놋뱀을 쳐다보는 순간 내 저주가 그 놋뱀에게로 옮겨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노, 장대에 높이 달린 그 놋뱀을 신약에 와서 누가 대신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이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수님도 그렇게 들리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그 다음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이처럼 사랑하사. 그 이처럼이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말씀이에요. 광야에서 모세가 놋뱀을 든 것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서 죽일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 말씀이 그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죽이는 뱀이었는데 이젠 예수님이 그 뱀자리에 대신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그러자 죽이는 뱀이 아니라 무슨 뱀이 된 거예요? 살리는 뱀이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세요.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어디, 어디 가운데로 보내는 거예요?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으다. 그러므로 너희는 뭐처럼 지혜로우래요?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비로소 예수님이 뱀을 재해석해 주시는 거예요. 뱀처럼 지혜로워라. 좋은 은어로, 좋은 의미로 다시 쓰신 거예요. 야곱이 자녀들을 축복할 때 단지파를 축복했어요. 그 단지파를 축복할 때에 뱀의 지혜로 뱀 같은 그런 지파라 그랬어요. 뱀과 독사를 언급했어요. 여기선 죽이는 지파가 아니라 뱀의 지혜로 너희가 이스라엘을 살릴 거라는 거예요. 살리는 뱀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날, 메시아의 날에는 더 이상 독사에게 독이 없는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에서 육십오 장에서 우리가 그런 찬송해요. 어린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고 그래도 독사가 물지 않는 그런 나라가 메시아의 왕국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이 이제 이렇게 결론이 내려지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 하면 우리는 죽이는 뱀과 같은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죽이는 뱀. 그래서 말로써 죽이는 거예요. 말로써. 그랬는데 예수님 안에서 이제는 살리는 뱀이 됐다는 거예요. 말로써 살린다는 거예요. 말이 얼마나 힘이 센지요. 여러분, 무하마드 알리라고 하는 권투선수 아세요? 무하마드 알리? 무하마드 알리의 본래 이름이 크레모아예요. 크레모아. 크레모아가 뭐냐면 그 크레 크레 크레이였어요. 크레이. 무하마드 알리의 본래 이름이 크레이인데 왜 군대 가면 크레모아라고 하는 무기 알죠? 어, 거의 뭐 이만하게 생겼죠. 이만하게 생겨서 이렇게 탁 이렇게 숨겨놔요. 그랬다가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다 툭 건드리거나 그러면은 이게 총알이요, 몇 탄이라 몇백 발이라 그러던데 그게 뭐 그게 저기가 확 쏟아져 나가죠. 그래서 주변 사방에 있는 사람들이 몰살을 해요. 이 크레모아 앞에다가 신문지를 놓잖아요. 신문지가 가루가 됩니다. 그 정도로 강력한 살상 무기예요. 그런데 무하마드 알리의 이름이 본래 크레이였어요. 크레모아라는 말은 왜 만들었냐면 크레이보다 모아 더 강력하다 그래서 만든 말이 크레모아예요. 무하마드 알리가 크레이였는데 권투 선수로 승승장구하다가 자기 종교 때문에 여러 가지를 거절하죠. 그래서 교도소에 갔다 나와서 이름을 무하마드 알리라고 이름 줬어요. 알리가 잘 쓰는 말 있잖아요. 뭐처럼 날아서예요. 나비처럼 날아서 뭐처럼 쏜다? 벌처럼 쏜다.
아, 그 한마디에 다 죽는 거예요, 사람이. 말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몰라요. 우리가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이는 사람들이 아니라 살리는 말을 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평화의 화평의 말을 함으로 인해서 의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 우린 거예요. 영어로 말하면 피스메이커예요. 피스메이커. 평화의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하는 말로 인해서 사람들이 살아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뭐 저는 그런 과학적인 근거를 잘 사실은 뭐 믿고 안 믿고의 문제인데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 저도 많이 들었어요. 이렇게 꽃을 키우고 그럴 때 이쪽에 대해서는 아이고 아름답다, 축복한다, 사랑한다 그러면 여긴 잘 살고, 막 이렇게 독사에 뭐 이러고 개 어쩌고 그러고 막 그러면은 이쪽은 말라서 죽는다면서요. 그런 얘기 들어보셨지요? 저 많이 들어봤어요. 말이 그렇게 힘이 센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막 분노해가지고 막 말을 하고 그 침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주사를 했더니 쥐가 죽었다는 얘기 들었어요. 혀 밑에 독이 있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게 막 말로 이렇게 막 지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학교에서 아이들 학교에서 이렇게 엉덩이 다섯 대 맞고 집에 들어와 가지고는 안 아파요. 그런데 선생님이 앉혀놓고 그냥 막 욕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애가 아파요. 이게 말이 얼마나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이 어떤 말을 할 때 살리는 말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옆 사람하고 얘기해 보세요. 당신처럼 아름다운 분을 내가 예전에 미처 본 적이 없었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예. <laughs> 음, 그럼요. 아이고, 말이 참 중요해요. 제가 그 대학교 삼 학년 때 제가 연애를 했어요. 군대를 갔다 와서 연애를 했는데, 연애 얘기하니까 눈을 반짝반짝 뜨시네요. <laughs> 연애를 했는데 제가 우리 아내를 교회에서 만났어요. 근데 뭐 나는 세상에서 맨날 이렇게 사람들하고 만나고 놀고 그랬어요. 그러면 뭐 세상에 만나니까 술 마시고 놀고 뭐 이랬는데 교회 안에 와서 보니까 아, 술도 안 마시는 여자가 있는 거예요, 세상에. 그리고 담배도 안 태우는 여자가 있고, 아, 교회는 별종들이 사는구나 그랬는데 어느 날 나와서 막 율동을 하고 그러는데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편지를 썼지요. 편지를 썼는데 우리나라 말로 쓸래니까 좀 민망하기도 그러고, 그래서 제가 영어로 다 한 줄을 이렇게 멋있게 썼어요. 아, 뭐라고 썼냐면 I've never seen such a pretty girl like you. 어이, 멋있죠? 뭔 말인지 몰라도 예, 그렇게 딱 썼어요. 그게 이런 뜻이에요. 나는 당신처럼 아름다운 여자를 이전에 결코 본 적이 없어요. 사기꾼 기질이 좀 너무한 <laughs> 편이지만 그렇게 썼어요. 그랬더니 내 아내가 그걸 보고서 해석을 하고는 막 배를 깔깔 잡고 웃더니 제 프로포즈를 받아줬어요. 그랬는데 문제는 우리 처갓집에서 결혼을 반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니까 한 번을 저를 보, 딱 한 번 봤어요. 딱 한 번 봤어요, 저를. 우리 그 장모님이 와서 저를 한번 딱 보고서 첫 마디가 집에 논이 몇 마지기나 있나? 그래서 내가 그 몇 마지기인지 이런 거 개념을 잘 몰랐던 거예요. 군대 갔다 막 제대하고 그래서 한 마지기 정도 <laughs> 있습니다. 그랬어요. 한 마지기 정도 있습니다. 장모님 막 뒤로 쓰러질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그 다음 주에 장인어른이 트럭 몰고 와가지고 우리 집사람 그 자취하는 짐을 다 빼가지고 김제로 갔어요. 한 주 딱 뒤에. 그러고 나서 나를 뭐 쳐다보도 안 보고 만나지도 않고 안 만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우리 뭐 큰 처형이 기도해보니까 나는 또 아니라 그랬대요. 하나님께서. 아, 이게 첩첩산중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어서 오 년 연애했거든요. 오 년. 제가 그 사 년째쯤 돼서는 안 되겠더라고요. 아내는 이제 서울에서 근무하고 있고 나는 대전에서 공부하고 있고 뭐 토요일 날 잠깐 보고 주일날 주일 사역해야 되니까 이래저래 안 돼요. 그래서 토요일 날 아내를 만나러 안 가고 김제를 계속 갔어요. 우리 장인어른이 사과 좋아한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사과를 한 상자씩 계속 갖다 바쳤어요. 계속. 그랬더니 오 년째 되던 해 잼을 내오시더라고요. <laughs> 사과잼. 이제 사과 그만 가져오라고. 그래 들어와서 이제 이야기를 걸어보는 거예요. 꿈이 뭐냐 뭐 이런 얘기 쭉 하는데, 아, 그때 뭐 제가 하나님 앞에서 받은 소명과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오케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어요. 아, 사람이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그때나 지금이나 뭐 제 외모가 형편없어요. 그때는 더 삐쩍 말랐었어요. 뭐 오십 한 이 킬로그램, 오십삼 킬로그램 그랬어요. 그래서 제 친구는 백 킬로그램가 넘는 친구들하고 이렇게 항상 다녔는데, 우리 처갓집에 인사하러 갈 때 백이십 킬로그램 되는 친구하고 갔더니 우리 장인 장모님이 나는 안 쳐다보고 그 친구 안 보면서 침을 흘리더라고요. 그랬는데 말을 하면서 마음을 여셨어요. 교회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말이에요. 우리 교회 이제 새 가족이 금년대에 많이 들어올 줄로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분들이 여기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뭐냐? 말에 있어요. 여러분, 표정도 중요하지만 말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람은 사람마다 특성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어, 이렇게 얼굴이 항상 굳어 있어요. 그 사람의 특성이지 그 사람의 마음, 마음과 말이 아니에요. 말, 얼굴은 이렇게 굳어 있지만 말은 따뜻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그게 사람으로 하여금 긴장을 풀게 하고 무장을 해제하게 하고 교회에 등록하게 하고 동참하게 해요.
말 한마디가 얼마나 좋은지, 중요한지 몰라요. 아, 제가 이렇게 예배 끝나고 나가면 우리 교회 가족들이 손잡고서 목사님 은혜 받았어요. 그러면 피곤이 싹 풀려요. 아, 빈말이라도 그렇게 하세요. 네, 빈말이라도 그렇게 하세요. 우리 교회 우리 김종현 장로님 오셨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묻고 오늘도 물었어요. 예배 괜찮으셨어요? 그랬더니 아유 좋으니까 계속 오죠. 그러신데 얼마나 제 마음이 싹 풀리는지 모르겠어요. 할렐루야. 그럼요. 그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뱀이 있어요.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뱀이 있어요. 죽이는 뱀이 있고 살리는 뱀이 있어요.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있고 살리는 사람이 있어요. 뭘로 죽이고 살리나? 말이에요. 말 한마디 때문에 밤잠을 못 자고서 고민하고 고통하는 사람도 있고 말 한마디 때문에 두 다리 쭉 펴고 편안하게 자는 사람도 있어요. 말이에요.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혀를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말을 오늘